댓글 왜 안 보여?
오늘의 게임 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깽걸입니다. 클래시로얄 오늘 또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딱 가지고 왔는데 제가 댓글을 살펴보니까 저희 구독자분께서 친절하게 딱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뭐야, 안 보이잖아. 댓글 왜 안 보여? 다시 나와라 댓글 뿅. 자, 됐습니다. 러브 윤조님이 인타, 호그, 일벅, 감전, 발키리, 로얄, 고스트, 화살 또는 박쥐, 파블로 5176점을 유지 중이래요. 대단 대단. 저도 지금 4829인데 지금 짧게라도 플레이 한번 부탁드려 봅니다. 이렇게 말씀 주셨고요. 너무 고맙게도 컨텐츠 이름까지 이렇게 딱 적어주셨어요. 구독자들 따라하기가 좋겠네요. 자, 제가 일단 해보고 이 덱이 진짜 내가 4829에서 5000점으로 올라가죠? 그러면 구독자분들 꼭 이거 따라하기 제가 제목으로다가 딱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이 덱 한번 해보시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꼭 한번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덱으로 슬슬 도전을 해보러 갈까요? 미쳐버리겠네. 그냥 막 보내. 막 보내자! 처음은 그냥 막 보내버려. 하! 처참하게, 이렇게 처참하게 패배를 하나요? 처음엔 그럴 수 있죠. 그쵸? 새로 덱을 만들면 이렇게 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져줘야지. 바로 이기면 재미없지. 자, 마이너스 19 되고 이제 쭉쭉 이깁시다. 뭔가 이상했어. 저 발키리가 없었네요. 지금 느꼈어. 발키리가 없네. 내 발키리를 안 넣고 했나봐. 어쩐지 뭐가 이상했다 싶었어. 웬일이야. 러브 윤조님이 분명히 발키리 넣으라고 했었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어쩐지 빡세더라. <laughs> 어쩐지 빡세더라. 자, 다시 갑니다. 가보자. 뭐 낼 게 없니? 처음부터 쟤는 빡세게. 그러더라. 아, 으. 아, 나 너무 빡세잖아, 처음부터. 왜 이러는 거야, 얘는. 그만해. 좋았어. 이번엔 내가 역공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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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가자.
화살 한번 날려버리고. 좋은데요? 아싸병? 게이드? 치명타가 아주 엄청나지? 좋았어. 그러면 아직 모르는 거예요. 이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방어를 살포시 해주고요. 발키리 쏘면 되지 뭐. 쟤네가 항상 그게 있었기 때문에. 안돼 우리 발키리. 안돼. 빠! 쟤 13이야? 호그? 미쳤네요. 레벨이 저렇게 되니까 막 하지. 레벨 믿고 하는 거니? 좋았어. 호그라이더 갑니다. 아니야, 좀 아낄까요? 아, 저 어떡해. 안 돼, 오지마, 이 돼지들아. <laughs> 돼지들. 이 돼지들. 아이고. 아이고. 어? 대박이다. 장난 아닌데요? 오. 공격 쩌는데? 빵! 방어를 했지, 그래도. 자, 임페타워 여기다 놓을까요? 가운데? 아, 좀. 그러지 마라, 돼지들아. 됐다! 이겼다! 가 아닌가요? 13이라서? 안 돼! 안 돼! 됐다. 이겼다! 좋은데? 휴, 힘들어. 파이팅! 이번에야말로 이겨 죽였어. 로고를 먼저 보내볼까? 이게 상대 덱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일렉은 좀 있다. 지금 보내면 될까요? 일렉! 아!
자, 호그라이더 간다. 가자! 우리 이제 역공격이다. 자, 한번 감전으로 딱 없애주고. 아, 이런. 뭔가 불안한데요, 이거 참. 불안해. 너무 불안해. 하지마. 마법사, 그만해. 법사 왜 이렇게 무서워요? 아, 법사 진짜 세다. 가자, 또. 똑같은 패턴이에요. 아싸, 어우, 뭐야. 아, 화살 지금 날리기 타이밍 놓쳤어요. 가자! 호그라이더 가는 거야! 점핑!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자, 이쯤에 타워를 또 설치하고, 자, 파볼! 빠! 골렘 나올 때 됐다 싶었어요. 자, 골렘 나올 때 됐다 싶었어, 진짜. 어우씨. 안 돼! 골렘아! 됐다. <laughs> 골렘 바로 입구에서 말이죠. 내 인타는 안 돼. 아이고, 인타 소멸했다. 안 돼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안 돼. 쳐라. 매우 쳐라. 어우, 됐다. 휴. 다 가자, 로고. 로고 빨리 가. 가자, 로고. 두 대만 쳐라. 안 돼, 안 돼. 로고 빨리 가. 아, 자, 호그라이더 다시 보낼게요. 호그라이더. 빠! 아싸! 아, 겨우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이걸로 올라갈 수 있을까? <laughs> 아, 좀 후달립니다. 어쨌든 이겼습니다. 이겼는데 5,000원 갈 수 있을까요, 이걸로? 아, 레벨 너무 높다. <laughs> 오, 안 돼! 아! 아! 아, 나 이거 못하겠다. 와. 구독자님 이거 너무 죄송한데 이거 저한테 맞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렇게 졌지만은 여러분, 제가 다시 5,000점을 넘을 수 있는 저만의 한번 덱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저한테 맞는 덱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러브 윤주님, 진짜 갈 수 있는 덱을 추천해 주셨지만 저한테 맞지가 않네요. 죄송합니다. 저한테 맞지 않아서 이 덱을 살포시 저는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 덱을 살포시 버리고 저는 다른 덱을 찾아서 갑니다. 안녕. 클래시 로얄을 가지고 왔는데요. 왜 이래? 기획으로라도.